우리는 왕의 자녀, 사랑받는 어린 양, 끝까지 찾으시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우리는 왕의 자녀, 두려움 전혀 없네. 날마다 순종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리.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손, 손 모아 기도하는 손, 슬픈 걱정 모두 다 버리고 예수님께 기도해요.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뭐라 해도 고민하지 않으리. 이리 갈까 저리 갈까 망설일 필요는 없어. 어느 누가 유혹해도 흔들리지 않으리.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나 새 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발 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 둘 셋 넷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신나게 춤추며 빠빠빠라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예수님과 함께. 힘든 시절이 몰려와도 주 안에서 나 새 힘을 얻네. 능력에 손잡고 발맞춰 나아가리 예수님과 함께. 하나 둘 셋 넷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신나게 춤추며 빠빠빠라빠빠빠빠빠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가리. 빠빠빠라빠빠빠빠빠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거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거룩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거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거룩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슈퍼스타 나가신다. 빰빰빰 빰빰빰 모두가 나를 보네. 빰빰빰 빰빰빰 나는 세상 멋쟁이. 빰빰빰 슈퍼스타 나가신다.
오늘도 잘했어. 오호호호호호. 멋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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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응?
프린스!
어? 너네는 내 공연 보러 왔구나. 오호호호. 이제야 나의 진가를 알고. 오호호호호.
써니 못 봤어요? 콘서트 본다고 왕의 성을 나갔어요.
못 봤는데. 용감한 소녀군. 그건 그렇고 나 다음 공연이야. 안녕. 응?
어쩌지?
어디로 간 거야?
어? 너네도 공연 볼래? 써니가 있을지도 모르잖아. <laughs>
어?
어때요, 친구들? 재밌어요?
네, 네.
이곳이 바로 천국이에요.
아, 진짜 신나는데? 우리 조금만 놀다 갈까?
얘들아, 이제 가야 해.
아, 조금만 더 놀고.
흔들어. 어쩌지?
준아.
어, 예수님.
세상에는 많은 유혹이 있을 거란다. 유혹이 있을 땐 나를 생각하렴.
예수님.
진짜 신난다.
이곳이 천국, 천국, 후헤.
어? 하루하루를 살다가 또다시 넘어져. 그래 힘에 겨워서 아무리 애를 써봐도 그게 잘 안 돼, 안 돼. 너무 지쳤어. 그 사랑 때문에 난 다시 일어나 새로운 옷을 입죠. 그 사랑 oh my love, oh my love, oh my love.
어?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랑 oh my love, oh my love, oh my love.
얘네 뭐야?
그 사랑 영원하잖아. 어?
일로 와. 일로 오란 말이야.
써나!
응?
준아! 가자!
일로 와.
얘들아!
일로 와.
잠깐.
블랙빈!
더는 못 가. 네.
야야, 진정해. <laughs> 야야야야, 돌아가자. 준아, 어서.
왜? 할 말 있어?
나를 생각하렴. 또 나만을 바라보렴.
예수님만 바라보자. 에잇!
돌아가라고.
나는 두렵지 않아.
이 녀석이?
예수님과 함께!
예수? 아!
가자! 어디 갔지? 어? 와? 저거 뭐야?
<laughs> 너희들 전도하려고 왔지? 이번에는 안 될 거다.
어서 써니를 풀어줘!
뭘 풀어줘? 자기 발로 왔구만. 너희들 여기서 안 놀려면 돌아가!
써니와 함께 갈 거다.
그럼 이 보스님한테 혼날 시간이구만. <laughs> 받아라! <laughs> 잘 가라 얘들아. <laughs> 어?
믿음의 방패!
전신갑주구나. 그럼 이것도 막아볼래? 예.
복음의 신발.
복음의 신발!
아니, 뭐 이리 빨라? 에?
오!
어?
이봐 보스, 방금 던진 건 네 차야.
네? 뭐라고? 내 차. 아이고 내 차.
구원의 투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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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그만 녀석들이 뭐 이렇게 힘이 세?
우리는 왕의 자녀들이니까 이젠 내 차례다!
네? 아직 안 끝났어?
하나님의 말씀!
그건
성령의 가!
아! 아! 엄마, 집에 가고 싶어.
해냈어. 전신갑주 대단하다. <laughs>
예수님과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laughs> 잘했어.
어?
써나!
얘들아.
써나!
<laughs>
써나!
써나.
고마워, 얘들아.
써나, 괜찮아? 써나, 괜찮아?
나 김치맨.
깍두기맨.
너를 구하러 왔지.
얘들아, 고마워. 내가 정말 어리석었어. 왕의 성을 떠나다니. 하지만 난 돌아갈 수 없어.
어? 써나, 그게 무슨 말이야?
왕이 너를 얼마나 기다리시는데.
안 돼. 나는 이미 왕의 자녀가 될 자격을 잃었어. 고맙지만 돌아가줘.
써나, 도대체 왜 그래?
성의 보물을 훔친 건 바로 나야.
뭐라고?
내가 보물을 훔쳐서 내 발로 나온 거야. 어? 프린스의 공연을 보려고 했던 건데 세상은 너무 재밌는 게 많더라고. 그래서 보물을 다 써버렸어. 가자.
뭐야? 돈을 내야지. 어?
보물을 다 쓰고 나자 나는 쫓겨났어. 이제 어쩌지? 돈도 다 쓰고.
<laughs>
어?
다시 공연을 보고 싶니?
네?
내가 도와줄게.
나한테는 벌써 어마어마한 빚이 있어. 평생을 갚아도 못 갚을.
써나.
써나.
예수님? 어?
써나, 왕은 너를 기다리고 계신단다.
예? 왕이요?
네가 가고 안 가고는 너의 자유란다. 하지만 이것을 기억하렴. 왕은 너를 기다리고 있단다.
저를요?
준아, 김치맨, 깍두기맨, 정말 잘했다.
어?
어서 성으로 가자꾸나. 왕이 정말 기뻐하실 거야.
하지만 써니가...
하하하, 그건 써니에게 맡기자꾸나.
네, 예수님.
어서 가자. 하하하하.
저번 주에 하나님의 자녀인 써니가 프린스의 공연을 보러 가기 위해 왕의 보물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을 떠났어요. 써니를 찾기 위해 쭈니와 친구들은 길을 떠났지요. 오늘 영상에서 봤듯이 쭈니 원정대는 써니를 찾는 과정에서 세 번의 유혹과 어려움을 만났어요. 첫 번째로 프린스의 공연장에 들어갔다가 프린스의 음악을 듣고 함께 즐기고 싶은 마음의 유혹을 받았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한 쭈니와 친구들은 유혹을 이겨냈지요. 정신을 차리고 공연장을 나가는 쭈니 원정대 앞에 두 번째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바로 블랙빈이었어요. 키도 크고 무섭게 생긴 블랙빈을 보고 쭈니 원정대는 두려움과 공포를 느꼈지만 예수님께서 함께 해주심으로 블랙빈을 용감하게 이길 수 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바로 보스 로봇이었어요. 엄청나게 큰 보스 로봇을 쭈니 원정대가 아주 멋지게 물리치게 돼요. 어떻게 쭈니 원정대가 그렇게 큰 보스 로봇을 이길 수 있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무기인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용감하게 싸웠기 때문이에요. 전신갑주가 무엇인지 전도사님과 함께 자세히 알아볼게요. 전신갑주를 입는 것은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모든 장비로 무장한다는 말이에요. 전신갑주는 6가지가 있어요. 먼저 의의 호심경, 의의 흉배라고도 해요. 우리는 가슴의 공격을 막기 위해서는 흉배를 입어야 해요. 의의 호심경은 우리의 가슴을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가득 채우라는 말이에요. 이 말씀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의롭게 살아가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진리의 허리띠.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리의 허리띠를 차라고 말씀하셨어요. 진리의 허리띠는 진리이신 하나님을 우리 마음의 중심으로 삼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로요. 구원의 투구. 친구들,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는 투구를 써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의 투구를 쓰라고 말씀하셨어요. 구원의 투구는 생각으로 오는 공격을 막아주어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언제나 기억하는 것. 그 구원의 확신이 우리의 머리를 보호해 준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영적 전쟁에서 싸워야 해요. 그리고 네 번째로 성령의 검. 전쟁에 나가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 있어요. 바로 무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마귀를 공격할 수 있는 무기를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성령의 검이에요. 성령의 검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뜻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고 듣고 기억하면 마귀를 공격할 수 있는 놀라운 힘이 우리에게 나타난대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믿음의 방패. 마귀의 공격을 막기 위해 필요한 것이 있어요. 바로 방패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의 방패를 들라고 하셨어요. 믿음의 방패는 믿음으로 적의 공격을 막아내야 한다는 거예요. 마귀가 어떠한 공격을 하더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모든 공격을 다 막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복음의 신발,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구원의 투구, 말씀의 검, 믿음의 방패를 모두 착용했다면 이제 신어야 할 것이 있어요. 바로 복음의 신발이에요. 복음의 신발은 우리의 삶이 복음을 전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복음의 신발은 평안을 선포하고 영적 전쟁에서 예수님께서 승리하셨음을 선포하는 일을 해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전신갑주를 입고 평화의 복음 신발을 신고 당당하게 예수님을 전하라고 하셨어요. 쭈니 일행도 이 6가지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어요. 영적 전쟁은 쭈니 일행에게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 가운데도 사단이 주는 많은 유혹과 어려움들이 다가올 수 있어요. 사단의 공격은 우리의 믿음을 잃어버리게 만들기도 하고 실망하고 낙심하게 만들기도 해요. 그리고 하나님과 더 가까이 못하도록 막기도 해요.
이런 영적 전쟁이 생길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무기로 전신갑주로 용감하게 싸워서 승리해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읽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매일매일 기도하며 늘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싸워야 되겠지요. 친구들, 써니가 납치를 당한 줄 알았던 쭈니 원정대는 드디어 써니를 찾았어요. 그런데 써니가 납치된 것이 아니고 왕의 보물을 들고 스스로 왕의 성을 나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쭈니 원정대는 써니가 다시 돌아오기를 기대하며 왕의 성으로 돌아갔지요. 왕의 보물을 들고 떠난 써니가 회개를 하고 다시 왕의 성으로 돌아왔을지 아니면 왕의 보물을 들고 갔다는 생각에 미안해서 톱니바퀴 세상에 남았을지 우리 다음 시간에 함께 알아볼게요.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많은 사단이 주는 유혹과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유혹과 어려움을 당할 때 저희들이 넘어지고 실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를 하며 이 세상을 멋지게 당당하게 살아가는 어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널리 널리 전하는 그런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히즈쇼 바이블 chant. 신나는 암송 갈라디아서 4장 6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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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맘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맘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자, 그럼 쉽게 보자. 너희가 아들이므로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맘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맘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맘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맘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맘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싸, 다 외웠다.
교육목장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어린이 부서에서는 나는 왕의 자녀예요 라는 주제로 겨울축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겨울축제는 매주 주일마다 어린이 예배 시간에 진행되니 모두 현장 예배에 나와서 겨울축제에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방학특별 새벽 기도회가 은혜 가운데 진행 중에 있습니다. 2월 17일까지 진행되는 특별 새벽 기도회에 참여해서 많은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현장에 나와 참여할 수 있는 친구들은 1층 스티커 배부처에서 스티커를 꼭 받아주시고, 온라인으로 드리는 친구들은 세움지구촌교회 유튜브 채널에서 예배를 드린 후에 인증사진과 설교 요약을 하여 전도사님께 사진으로 꼭 보내주세요. 예배를 완주한 친구들을 시상하는 시상식은 2월 19일 주일에 진행이 되며, 특별히 현장 예배에 10일 이상 모두 참여한 완주자에게는요, 특별한 선물이 주어지니 모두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는 어린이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린이 부서 달란트 시장은 2월 26일에 진행이 됩니다. 달란트 시장에서 사용하지 못한 달란트는 소멸되니 모두 현장 예배에 나와서 참여해주세요. 어린이 부서 진급 예배가 2월 26일 주일에 드려집니다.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친구들 그리고 중학교에 입학하는 친구들을 축하해주고 축복해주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교육목장 예배는 온라인과 현장 예배가 함께 진행이 됩니다. 교회에 오지 못하는 친구들은 세움지구촌교회 유튜브 채널에서 주일 예배를 드린 후에 매일 성경과 QTI에 있는 주일 공과 활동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온라인 예배 후에 문제의 정답을 꼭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래야 출석이 인정되어 달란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친구들은 1층 교육관에서 현장 예배가 진행되니 이곳에서 드리면 됩니다. 교회에 올 때 매일 성경과 QTI를 꼭 가지고 와주세요. 그래야 공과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전신갑주 6가지는 무엇일까요? 문제의 정답을 맞춘 후에 전도사님께 문자로 꼭 보내주세요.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